안녕하세요, 아이디 playsin입니다. 얼마전 아마존에서 엑스박스 패드와 USB 무선 아답터 요 두 가지를 49달러에 세일을 했었잖아요. 많이들 구매하셨나요? 저도 작년에 구매했던 XBOXpad 세트가 있어요. 포르자 호라이즌 게임에서 트리거의 진동도 오고 만듦새가 매우 좋고 스피커를 켜지 않아도 여기에 이어폰을 연결해서 나만 소리를 들으면서 조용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좋은 제품이에요. 하지만 막상 패드를 사고 나서 하는 생각은 퇴근해서 집에 가자마자 게임패드도 샀으니까 게임 엄청 많이 해야지 생각은 하지만 막상 열심히 일하고 집에 오게 되면 다음날 또 출근해서 오늘은 꼭 집에 가면 잠자지 말고 패드 사용해서 게임해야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또 집에 오면 이렇게 반복하게 되면 결국 게임패드는 사용하지도 못하고 서랍 안에 들어가서 영원한 잠을 자게 됩니다. 서랍에 잠자고 있는 패드, 과연 게임 이외에는 쓸모가 없을까요? 그래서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엑박패드 무선 아답터를 USB 남는 단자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윈도우 시작 버튼 이쪽에 있는 톱니바퀴를 누르면 이렇게 설정창에서 장치에 들어가면 기타 디바이스에 엑스박스 Wireless Adapter라고 뜬 게 보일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엑스박스 패드를 켭니다. 그리고 위쪽에 페어링 버튼을 눌러줍니다. 빠르게 점멸이 되죠? 무선 아답터 버튼을 눌러서 LED가 점멸되는지 확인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엑스박스 무선 패드가 연결이 됩니다. 첫 번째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건 이 팟플레이어를 실행하면 오른쪽 클릭하면 환경 설정이 있어요. 환경 설정에서 기본 탭에 X Input Xbox Pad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눌러보면 X Input 사용 프로그램이 활성화된 상태에서만 동작, 이게 있을 거예요. 눌러주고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 이쪽에 있는 엑스박스 패드의 버튼들이 오른쪽에 있는 걸로 동작을 하게 돼요. 물론 내가 원하는 대로도 세팅이 다 가능합니다. 확인 누르고 아무 영상이나 컨트롤을 해볼게요. 오른쪽에 있는 아날로그 컨트롤러로 마우스 조절이 가능합니다. 십자 버튼으로는 재생 목록 위아래로 옮길 수가 있어요. X 버튼으로는 재생과 일시정지, Y 버튼으로는 재생 목록 on off, 이쪽에 있는 버튼으로는 재생 목록 off가 된 상태에서는 십자 버튼 좌우가 5초 동안 앞으로 가기, 5초 동안 뒤로 가기가 가능해요. 그리고 아래로 내리면 음량이 내려가고 위로 올리면 음량이 5씩 올라가고요.
혹시나 기본 상태에서의 세팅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오른클릭, 환경 설정에서 이쪽에 있는 키 설정들을 내가 원하는 걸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엑박패드로 이 조합들을 잘 활용한다면 컴퓨터에 멀리 떨어진 상태에서 이 엑스박스 컨트롤러만으로도 어느 정도 대부분 컨트롤이 다 가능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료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거예요. 게이머라면 늘 사용하는 스팀을 실행하고 저는 상점에서 Controller Companion이라는 이 프로그램을 샀어요. 부가세 포함 3,300원이었어요. 이걸 설치해보면 다음, 마침 이렇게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생기면 더블 클릭, 이렇게 오른쪽 아래 패드 모양의 아이콘이 생겨요. 오른쪽에 트레이 아이콘만 떠 있으면 이 상태에서 이 두 개의 버튼으로 프로그램 on, off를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누르면 꺼지고 한번 누르면 또 켜지고 이 두 버튼이 on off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왼쪽 스틱으로는 마우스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마우스 움직이는 방식은 마치 레노버사의 그 빨콩을 움직이는 방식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살살 누르면 살살 움직이고 세게 누르면 세게 움직이고 그리고 가속이 붙어요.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방식들은 프로파일에 가보면 기본 버튼 세팅은 이렇게 돼 있어요. 물론 하나하나 눌러가지고 다 변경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걸 활용할 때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 유튜브에서 아무거나 실행한 다음에 십자 버튼 좌우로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가 가능하고 볼륨을 올릴 수도 있고 볼륨을 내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스틱으로는 스크롤이 가능합니다. 왼쪽 스틱을 아예 한번 눌러주면은 이렇게 키보드 창을 띄우는 것도 가능해요. 하지만 이걸 사용해 보긴 했는데 이거는 영 맞지가 않아가지고 사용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유튜브 볼 때 저는 이걸 많이 활용하고요. 그리고 유튜브와 비슷하게 이 넷플릭스에서도 거의 요거 하나만으로도 컨트롤이 다 가능합니다. 이제까지 서랍에만 잠들어 있는 이 엑스박스 컨트롤러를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처럼 게임을 하려고 엑스박스 컨트롤러를 사긴 했지만 막상 게임은 많이 할 수가 없어가지고 서랍에만 잠든 이 컨트롤러가 있다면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이 방법 말고도 엑스박스 컨트롤러를 게임 이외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물론 저에게도 도움이 될 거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